아니 그 전에 아니. 안녕하세요.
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 분 이십칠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.
이십칠 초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요즘 날씨가 굉장히 그거더라고요. 선선해졌더라고요.
저는 아직 덥더라고요.
왜요? 난 저는 요즘 새벽에 추, 그 에어컨 틀고 자면 깨요.
예, 저는
추워서.
저는 여름은 그 다 덥기 때문에 저는 선선한 날이 그냥 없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그냥 다 더워요. 저는 좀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.
아, 그래서 진짜 윤성이 형이 얼마나 몸에 열이 많냐면 제가 이제 안무 레슨 하거나 저희가 단체 레슨 하다 보면은 땀을 흘리잖아요. 제가 뭐 윤성이한테 뭐, 뭐 이렇게 만져요. 이렇게 뭐 물어볼 게 있으면 <laughs> 그러면 갑자기 막 이래요. 그래서 왜 이러, 왜 그러는 거예요? 하니까 제가 너무 몸이 뜨겁다는 거예요, 손이. 그래서 계속 제가 만지면 치더라고요.
웃긴 게 하지 말니까 더해요. 약간 하지 말라니까.
아, 그러니까 반응이 약간 윤성이 이게 있어요.
아, 근데, 근데 저도, 저도 지-, 즐기게 되더라고요.
그 진짜 웃겨요.
예.
그래서 윤성이 형이 항상 이 몸에 진짜 열이 많은 것 같아요.
그냥 싫어하니까.
그 막 저희 새벽에 막 겨울에 영하 십칠 도 엄청 하는데 반팔 입고 막 <laughs> 출근하고 진짜 대단한 형인 것 같아요.
반팔 입고 패딩 입고.
아, 아, 배 패딩 잘 안 입잖아요. 근데 윤성이 패딩 잘 안 입어요.
아니 반팔만 입고 돌아다니면 저도 사람인지라 얼어 죽을 수도 있어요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출근길에 그 아니 그 차 탈 때 그 순간의 찰나 있잖아요.
예? 아 근데 그래도 저는 패딩.
<laughs> 이렇게. 아, 근데 진짜 패딩을 잘 안 입는 것 같아요. 그냥 겉옷, 그냥 마이? 아니, 그러니까 후리스? 그런 걸 입는데.
아 약간 후드티 것 같은. 해봤자 후드티?
네, 근데 진짜 윤성이 형 패딩을 입는데도 패딩을 안 입더라고요. 옛날에 기억나요. 그 저희 휴가 받을 때 형 패딩 산다고 저한테 영통했던 거. 그 그때?
아, 아 제가 패딩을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
아, 그때?
그때 막 한파 막 이랬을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내가 아 이거는 그냥 패딩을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백화점 가서 롱패딩을 보고 있었는데 뭔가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. 약간 왜냐면 제가 또 별명이 또 북극곰인데 북극곰이 패딩을 산다, 이거 엄청난 일이거든요.
그쵸. 대단한 일이죠.
그렇기 때문에 얼른 빨리 이 소식을 알려줘야겠다 해서 이제 제일 이제 만만한, 아니 그게 아니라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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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장난 제일 이제 좀 연락했을 때 바로 받는 사람이 이제 민서니까 이제 민서한테 바로 전화 걸었더니 민서 아주 놀라운 리액션 해줬죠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예. 누르시. 그쵸. 아, 근데 진짜 그게 좀 비하인드가 있는 게 윤성이 형이 그거예요. 그 이제 그 뭐지? 저한테 전화를 갑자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전화해서 나 어디 어디 백화점 갈 건데 거기 삼 층에 뭐가 있는지 나한테 알려줘 이러는 거예요. 전화로. 그래서 제가 네? 그래서 제가 그때 딱 마침 컴퓨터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러면 컴퓨터 해가지고 땡땡 무슨 백화점 쳐가지고 아, 형 여기 삼 층에는 뭐 이런 데 있고 이 층에는 이런 데 있다고 전화하면서 알려주고 있다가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 패딩 사러 간다고 패딩을 보여준 거예요. 그때 뭐 아디다스 패딩이었나? 그래서
아니야.
뭐였지?
처음에 처음에 나이키였어.
그래서 되게 엄청 윤성이 형이 좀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
아, 왜냐면 제가 백화점 들어가는데 그 잘 안 뜨는 거예요. 그 제가 못 찾는 걸 수도 있는데 그게 그 몇 층 나눠져 있잖아요. 막 일 층에 뭐가 있고 이 층에 뭐가 있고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게 좀 알아보기 제가 힘들어가지고 제가 또 마침 또 민서가 전화하고 있었어요. 근데 민서가 또 마침 또 할 게 없어 보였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민서한테, 민서야 그 여기 내가 삼, 사 층에 뭐 있는지 몰라가지고 좀 알아봐달라 하니까 이제
제가 아, 네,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이렇게 해서 알려줬는데 그때 좀
음, 결국엔 아 근데 그날에는 안 샀어요. 내 기억으로는.
어, 근데 그리고 약간 윤성이 형이 약간 옷 같은 것도 골라놓고 아, 잘 안, 그날 안 사고 한 뜬금없이 갑자기 사더라고요.
좀 나중에 샀어. 왠 줄 알아?
몰라요.
옷을 너무 충동으로 사면 실패할 확률이 너무 높거든.
아, 그쵸. 또 맞아, 맞아. 근데 이 말 진짜 맞는 것 같아.
그 시간이 지났을 때도 봐야 이쁜 옷이 진짜 이쁜 옷이.
맞아. 이거 진짜 맞아. 저도 약간 옷 같은 것도 진짜 충동적으로 사고, 사고 한 두 번 입고 안 입는 게 진짜 많아요. 제가 최근에 제가 저랑 준호랑 행거를 같이 쓰는데 그 행거가 진짜 엄청 커요. 근데 한 칸은 준호, 한 칸은 전데 제가 옷이 바지랑 옷을 같이 놨는데 무너진 거예요. 아, 봤죠 그때? 아, 너무 옷이 너무 쌓여 있어가지고 윤성이 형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그치 그치.
그 오래 봐야지 진짜, 진짜 좋은 아이디어예요. 진짜 이거 참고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진짜 여러분들도 이쁜 옷이 있다면, 아 근데 그런 건 있어요. 딱 옷을 봤을 때 와, 이거 안 사면 내가 진짜 진짜 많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럴 때만 그냥 어쩌다 한 번씩 그냥 사는 건 괜찮은데, 너무 옷을 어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네 하면서 약간 사는 거는 너무 좀 낭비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전 좀 일부러 좀 놔뒀다가, 근데 안 좋은 점이 있어요.
어, 맞아. 아, 맞아요.
꼭 품절이 되더라고요. <laughs> 어 맞아요.
맞아.
방금 댓글도 올라왔는데 품절해서 못 산다고. 진짜 품절 됐을 때 그 아픔은 진짜 하...
형이 샀던 옷 중에 아, 이 옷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내가 너무 잘 샀다 하는 옷이 있어요. 아, 이건 내가 진짜 잘 샀다.
어...
나는 개인적으로 그 깔깔이 아 너무 편하더라고요.
아, 그쵸. 근데 그게 진짜 윤성이 형이 그 깔깔이 진짜 엄청 잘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.
진짜 편하더라고요.
저 작년인가?
이게 진짜 그냥 너무 편해요. 그러니까 가볍기도 하고 그렇다고 막 내가 또 적정 온도 맞추기가 좀 어렵잖아. 내가 또 워낙 몸에 열이 많다 보니까. 근데 살짝 추운 날에 깔깔이 입으면 딱 적당하더라고요. 온도가, 제 몸의 온도가. 그래서 진짜 깔깔이를 한동안 진짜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. 그 깔깔이 아시죠? 브이앱 때도 입고 왔는데.
어, 맞아. 근데 그거 입 되게 이쁜 것 같아. 나도 그거 딱 살라 했었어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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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서도 검은 색깔?
어, 맞아요.
살라 했었다가
그냥 살라 했는데 그냥 또 시기를 놓쳐가지고 아, 손해요?
시기를 놓쳤네.
아, 이거 팬사인회 하고 와서 <laughs> 이거 사랑해요.
아, 아, 그 가위가위보.
아, 이거 사실 또 저랑 가위가위보 하실래요? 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
<laughs> 예.
오.
근데 또 귀엽더라고요, 이게.
민서의 오늘 티엠아이.
제 티엠아이는 오늘 이렇게 하트를 그렸어요. 오늘 티엠아이. 근데 요, 요번 주는 딱히 뭐 크게 이슈 있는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있었네요. 협이 형. 어제가 또 저희 협이 형 생일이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제 저희가 협이 형 생일 브이앱 끝나고 파티를 했습니다. 숙소에 가서 찜닭, 샤브샤브, 치킨, 떡볶이, 짜장면, 튀김 다 시켜가지고 먹었습니다, 어제.
아, 아. 근데 이게 좀 저희는 좀 많이 남길 줄 알았는데.
그리고 맞아요. 저희가 먹으면서 아, 이거 남기면 어떡하지 했는데 하필 또 그날 동윤이가 음스 버리는 당번이었잖아요. 걸려서. 그래서 계속 저한테 투정을 부리는 거예요. 어우, 민서야, 나 이거 쓰레기 너무 많은데 좀 도와주면 안 돼? 이러는 거예요, 계속. 그래서 아, 그 어차피 네가 걸렸으니까 너가 해. 하니까 오, 민서야, 어, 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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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싫다, 이거는 <laughs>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다 해서 동윤이가 걸려서 딱 숙소 가서 확인해 보는 거예요. 확인해 봤어요, 그 음스통을.
어.
근데 음스가 꽉 차 있는 줄 알고 그러니까 저희가 음스를 버리고 했는데 어, 그래서 하자 했는데 동윤이가 그 음스통이 안 꽉 차 있는 거 확인하고 오, 나이스, 안, 응, 안 버려 이러는 거예요.
아, 동윤이가 하자 해, 그래서 하- 동윤이가 하자 했구나.
<laughs> 그래서 안 된다, 버리고 와라 해서 하니까 음스통 안 꽉 차서 안 버린다 해가지고 결국 어제 안 버렸더라고요. 동윤아, 보고 있니?
근데 동윤이가 진짜 어제 딱 봤을 때 그 심정은 그날 하루 중에 제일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.
어, 맞아, 진짜.
저였어도 진짜 아, 안 버려도 되는구나 이런 마음이 진짜.
진짜. 그래서 어제 엄청 기분 좋아하더라고요.
아, 너 냄비 너지?
뭔 냄비요?
너 짜, 짜파게티 끓여 먹었지 냄비에.
아, 맞아요.
아, 설거지 안 해놨더라고.
아, 근데, 근데, 아, 설거지 할 수가 없었어요, 그때.
아, 진짜. 어쩐지 어쩐지 갔다.
아니, 근데, 아니, 아, 근데 어쩔 수 없어.
뭐? 야.
아니, 근데 솔직히 그때 너무 만약에 제가 설거지가 했잖아요?
아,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
참 다 깼을걸요? 아니, 근데 왜냐?
야, 그럼 왜 먹었어 그러면? 먹고 자야지.
아니, 제가 어제, 어제 새벽이죠.
안 먹고 자야지.
십이 일, 아, 십삼 일 새벽에 새벽 두 시인가 세 시였을 거예요. 새벽 세 시에 배가 너무 고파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편의점에서 죽을 사놓은 게 있거든요. 죽이 너무 먹고 싶어서. 근데 죽을 사가지고 뭐 놨는데 안 먹고 나중에 먹어야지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죽을 먹으려고 딱 갔는데 죽을 먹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. 배가 너무 고파서.
응.
근데 배달시키기 너무 늦었어요. 그날 또 스케줄 있어가지고 일찍 픽업했어야 되는데 그 찬장 같은 데 찾아보다가 짜파게티가 있어가지고 짜파게티를 이제 끓여 먹자 해가지고 제가 짜파게티를 갖고 이제 끓이고 있다가 제가 심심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형들 그냥 둘러봤어요. 거실 형들 자나 안 자나. 근데 막 윤성이 형 핸드폰 있으면 되게 <laughs> 화난 표정으로 이러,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
코는 왜 맞아 코는?
어, 윤성, 윤성이 형 습관이 그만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을 하고 있더라고요. 윤성이 형이 보고 전 형이 나올 줄 알았어. 왜냐면 짜파게티 냄새 맡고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
아, 얘가 갑자기 나와서 또 뭘 먹으러 또 슬금슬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얘 또 안 자고 또 뭐 하나 이러고 그냥 폰 보고 있었는데 냄새가 자꾸 내 코를 찌르는 거야.
어, 맞아. 냄새 좀, 좀 미안하긴 했어.
그래서 살짝 유혹 당할 뻔했다가 참았지.
그래서 되게 엄, 그날 짜파게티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야기가 왜 나온 거야?
냄비.
냄비, 맞아. 냄비 <laughs> 제가 설거지를 안 해서, 아, 윤성이 형이 어제 깔끔하게 해줬습니다. 짜파게티 먹고 싶다. 그쵸? 지금 저도, 아, 윤성아, 그러면 실패한 옷은 뭐야? 내가 옷, 산 옷 중에, 아, 이 옷은 내가 좀, 좀 잘 안 입게 되는 것 같다.
실패한. 저는 그 뭐야 조끼인데 조끼를 샀는데 그 아, 아니 아 그건가?
아, 그 설마 그 카키색?
그 조끼인데 좀 특, 특별한 조끼예요. 되게 약간 약간 그런 뭐랄까 좀 그림이 그려져 있는 약간 뭐 강아지 뭐 곰돌이 이런 거 말고 그냥 진짜 뭔가 약간 액자에 약간 딱 나올 것 같은 그런 그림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는 조끼였는데 제가 아 그래도 유니크하고 되게 이쁘겠다고 사서 딱 입어봤는데 그냥 기장이 거의 <laughs> 배꼽 아래 배꼽 바로 아래에 이렇게 살짝 크롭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
낚시하는 그런, 아, 크롭, 크롭티야.
그리고 뭔가 제가 생각했던 그 그림의 느낌과 살짝 달라가지고 아, 처음으로 아마 제 서랍 깊숙이 어딘가 있을 거예요 지금.
한 번도 안 입었습니다.
음, 저 진짜 저는 제가 산 것 중에 아 이건 진짜 한 번 사고 한 번도 안 입어본 게 있는데 그 뭐지?
아, 너 되게 많을 것 같아 뭔가.
어 야구 점퍼가 있어요. <laughs> 아니 거기 그 나사 적혀 있는 그 뭔지 알죠?
어, 뭐였지? 아,
아 제가 그거를 너무 사고 싶었어요. 근데 그때 제가 고삼 때 샀던 거거든요. 그 알죠? 제가 생각했던 핏이 아니었어요. 저는 약간 좀 슬림한 핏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점퍼가 막 이만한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한 번도 못 입고 있어요.
근데 원래 항공, 아, 그치. 근데 또 슬림한 핏도 이쁘니까.
근데 아 너무 별로여서 막상 입어보니까 너무 제가 본 모습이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안 입고 지금 그대로 있는데 그걸 나중에 뭐 저희끼리 뭐 공유할 일이 있으면 그것도 제가 좀 공유하려고요. 당근에 팔아. 아 당근을 저는 근데 잘 몰라요.
<laughs> 맞아요.
당
아, 민서 셔츠가 많죠.
근데 셔츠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약간 저는 근데 셔츠는 이렇게, 이렇게 겉옷으로 잘 안 입고 그 안에 니트 안에 많이 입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저희 중에서 탐나는 옷은 <laughs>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옷, 옷 취향이 너무 달라.
그러니까 사이즈도 다르고, 사이즈 너무 다르고, 그리고 스타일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뭐 가질래?
사이즈도 다르고. 어.
하면 아 그냥 차라리 안 가지겠습니다.
안 가는 게, 어, 준호는 일단 그 캘빈 클라인, 캘빈 클라인 반팔 흰색 아니면 검은색 그리고 청바지.
약간 다, 다 이러지 않을까. 케, 케빈 클라인. 약간 준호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. 약간 페반얼.
진짜 까- 어, 아 그쵸, 페어널.
약간 <laughs> 페아널 스타일.
준호. 준호는 약간 그냥 깔끔한 거.
패션 얼굴이 다 했다. 음.
그리고 창욱이 형. 아, 창욱이 형은 가끔씩 좀 알 수 잘 모르겠어요.
창욱이는 기럭지 자랑.
어 맞아, 창욱이 형. 뭔가 어쩔 때는 되게 슬림한 거 되게 슬림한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다리가 엄청 길어가지고.
어 창욱이 형 슬림한 거. 동윤이가 좀 난간이네요. 동윤이는 약간 좀 귀여운 거 되게 많이 입는 것 같아요.
동희 아니 동현이 짱구에 짱구.
아 짱구.
<laughs> 똑같은 비슷한 룩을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제.
아니 제가 저희 그 프리패스 레슨할 때 안무 레슨 선생님께서 동윤아 너 왜 레슨할 때마다 파란 옷을 입어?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
아 진짜로?
네. 그래서 아 근데 제가 파란 색깔을 좋아해가지고 파란 색깔 입는 것 같습니다. 이러면 동윤이는 파란 색깔 옷을 약간 좋아하고 렉스
렉스.
렉스 아 근데 렉스가 좀 이게 저희끼리 얘기한 게 있어요. 이제 저희가 렉스 옷을 좀 골라준 적이 있었어요. 저희가 이제 렉스한테 아 렉스야 우리 이제 나중에 데뷔하고 나서 브이앱 같은 거 자주 하면은 옷 같은 거 좀 뭔가 귀여운 거 좀 사는 게 어때 해가지고 아, 형 좋아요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머리를 맞대서 아, 렉스는 이게 어울릴 것 같아 해서 옷을 좀 여러 개 골라줬더니 렉스가 사서 잘 입더라고요. 그 모습 보고 되게 되게 흐뭇했어요.
렉스는 아마 아니 렉스 하, 렉스 렉스가 그렇게 사주면은 잘 입긴 하는데 뭐라 해야 될까? 렉스도 집착하는 그 옷과 근데 한 다들 하나씩 딱 있으시잖아요.
아, 맞아요.
약간 집착하는 바지와 옷, 편한 바지와 옷 위에 상의.
약간 렉스 약간 거미 옷 좋아하죠, 거미 옷.
어, 거미옷 좋아해서 그러니까 너가 만약에 뭐 렉스 장바구니에 뭐 강아지 맨투맨을 담아줬어. 근데 그 강아지 맨투맨하고 바지하고 잘 맞는 이렇게 막 조화롭게 입는 게 아니라 바지는 스파이더 입고 약간 위에는 또 그 너가 담아준 뭐 강아지 맨투맨 입고 약간 이러니까.
어, 맞아. 어, <laughs> 맞아. 맞아. 어, 맞아요. 좀 잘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협이 형은, 협이 형은 뭔가 좀 컬러풀한 거 되게 많이 입는 것 같아요.
아, 휴병은 좀 도전을 많이 하지.
음, 약간 좀 밝은 옷. 근데 나도 밝은 옷을 사고 싶은데 좀 잘 엄두가 안 나.
근데 나도 그 드림분들이 나한테 이제 막 검정색, 흰색 옷밖에 없냐 이러는데 그거 살 수밖에 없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검정색, 흰색.
맞아, 맞아. 근데 맞아. 반팔티를 뭔가 좀 막 파란 색깔, 막 빨간색 그런 거 사기가 좀.
그냥 여- 연습만 하게 되고 뭔가 출근을 주로 하다 보니까
어, 맞아. 그거 맞아. 근데 진짜 저희도 계속 출근, 출근만 하고 막 하니까 옷을 막 멋있는 걸 샀어요.
그렇게 되는 것 같아.
뭔가 연습할 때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야.
그래 이렇게 막 입고 할 순 없잖아.
이런 거. 막 이런 거 청바지 그런 거를 사도 입을 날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입을 날이 샵 갈 때, 야외 병원 갈 때, <laughs> 병원 갈, 저 진짜 이거 그러니까 좀 슬- 어떻게 얘기하면 좀 슬픈 얘기지만 저랑 윤성 형이 코트를 산 적이 있었어요. 저번 겨울에. 근데 코
아, 얘 진짜 얘 진짜 웃긴 게 병원 갈 때 맨날 저한테 형 코트 입고 갈래요.
아니 <laughs> 아니 코트를 샀는데 어 입을 날이 없으니까 제가 뭐 나갈 수 있- 없고 막 하니까 아, 윤성이 저희 가끔씩 뭐 피부과나 그런 병원 갈 때 나가 그나마 야외 야외에 나갈 수 있는 게 병원 갈 때밖에 없는 거예요.
근데 좀 그런 게 아깝긴 해. 아깝긴 해. 병원룩 병원룩.
그래서 아, 윤성이 형 저희 같이 병원 가는데 그냥 코트 입고 가죠? <laughs> 하면서 코트 입고 가고 막 그랬죠. 왜냐면 그때 아니면 입을 날이 진짜 없어. 왜냐면 샵을 가서도 의상을 입으니까 옷을 입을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, 두 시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<laughs> 저희는 병원 갈 때 옷을 좀 잘 입는 것 같아요. 그때가 아니면 내가 산 옷을 마음껏 입어볼 수가 없어. 우프네요.
저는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앞에 편의점 갈 때도 내가 진짜 내가 잠옷을 입고 있지만 진짜 다시 옷을 갈아입어서 그냥 진짜 사복처럼 막 코트 입고 막 아니면 막 니트 입고 이렇게 가야 되나 편의점을.
아, 맞아요. 아, 맞아요. 니트 입고. 그쵸.
그래야 이렇게 약간 본전을 찾을 수 있나 약간 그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
그쵸. 그쵸. 그런 건 맞는 것 같아요.
입을 날이 별로 없으니까.
진짜 입을래 주말에도 거의 못 나가니까 요즘은. 그쵸. 그래서 근데 저희 사복은 근데 요즘 조금씩 다 옷을 다 잘 입고 있는 입는 것 같아요. 진짜 점점. 그죠.
다
그래서 약간 윤, 윤성이 형이 약간 진짜 좀 힙한 느낌의 옷을 되게 많단 말이에요.
딱
근데 좀 뭐라지? 진짜 완전 남친룩 한번 입어줬으면 좋겠어요. 형, 형 청바지 입는 거 저 못 봤어요. 사복, 사복으로.
난 청바지를 진짜 불편해.
어, 맞아요.
<laughs> 진짜 알아?
저 사복으로 청바지 입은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와, 나는 이게 청바지를 하, 그냥 뭔가 좀 뻣뻣해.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아?
음, 맞아, 맞아.
나는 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무릎을 움직였을 때 <laughs> 좀 편해야 되고 춤추기 편해야 돼. 저는 그런 옷만 사거든요.
맞아요.
왜냐면 청바지 입으면은 솔직히 청바지 입고 회사 출근해서 그렇게 청바지로 춤출 수는 없잖아요.
그쵸.
그 또 제가 또 땀이 많으니까 청바지 입고 땀을 흘리면은 되게 또 뻣뻣해져가지고 너무, 그래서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청바지보다는 좀 무조건 추리닝 약간 아니면 좀 펑퍼지만 바지.
추리닝. 펑퍼지만 옷을 진짜 많다. 근데 뭔가 윤성이 형은 진짜 약간 좀 청바지에 좀 뭔가 남친룩을 한번 사복으로 입었으면 좋겠, 잘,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아, 그럼 나중에 아 그럼 바로 사겠습니다. 남친룩 다시 다시.
근데 저는 청바지를 진짜 좋아해서 좀
아, 창욱이랑 준호는 뭐를 주로 자주 입냐면
일단 창욱이 형, 준호는 그냥 <laughs> 캘빈 클라인 티 자주 입고 그거 자주 입고, 창욱이 형은 아니 갑자기 창욱이 형은 약간 뜬금없이 옷을 많이 사요.
<laughs>
어 진짜 갑자기 갑자기 아 형 저 오늘 옷 한 팔십만 원치 샀어요. <laughs> 뭔지 알죠? 그래놓고 어 큰일 났다, 이거 옷 다 사이즈 안 맞는다. 어 나 이거 기모로 샀다, 어떡하지? 아 큰일 났다.
그 동현아 너 가질래?
돈 가질래? <laughs>
동현이가 어? 진짜요?
오 진짜요?
감사합니다.
아 나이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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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이러면서 옷을 이렇게 좀 자주 입는 것 같아요.
순환이 좋네.
진짜 이게 창욱이 형이 동윤이 옷을 많이 주고, 그리고 제가 동윤이 코트도 하나 준 적이 있어요.
이게, 이게 티키타카가 좋네. 창욱이가 못 입으면
그 동윤이 졸업식 날 입은 그 동윤이 졸업식 날 저희 데뷔 전에 그 입은 거 저 기억나요?
어? 뭐라고? 어.
노란색 코트?
노란색 코트?
약간 갈 이런색 코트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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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그거 동현이가 <laughs> 자기 입고 싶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도 가져, 나 어차피 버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동현이 줬는데 한 번도 안 입더라고요. 아, 진짜 추억이네요. 아, 진짜 그때, 아, 진짜 저희들이 나중에 저희끼리 패션쇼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
<laughs> 민서, 민서 신났대.
인성아 요즘 살, 인성아, 인성아 요즘 신, 살 많이 빠진, 살 많이 빠졌나요? 요즘?
저는 많이 빠졌기보다 그냥, 그냥 비슷한 것 같아.
음, 요즘은 다, 요즘 저희 다 잘 먹고 있습니다. 요즘 진짜 잘 먹고, 요즘 제가 쌀국수에 빠져가지고 쌀국수 되게 잘 먹고 있어요.
아, 고수 또 싫어한다 했잖아요.
아! 저 고수라는 걸 처음 봤어요. 그 쌀국수 시키면서.
아, 따, 따로?
어, 예, 그냥 입 냄새 맡아봤는데 아, 저랑 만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. 그 고수, 그 나무, 약간 식물?
옆에 폼롤러 신경 쓰인다. 이게 얼마나 유용한
약간 예, 쿠키앤크림이라고. 쿠키앤크림.
도구인데요.
쿠키앤크림이에요. 쿠키앤크림.
이렇게 하면 시원하단 말이야.
<laughs> 선물로 쿠키앤크림이에요. 쿠키앤크림. 근데 사실 저희가 오늘 브이앱을 되게 뭐랄까 뭐지? 엄청 짧, 짧게 짧게 킨 거여가지고
네, 잠깐
정말 잠깐 또 킨 거입니다, 여러분들.
찾아와봤습니다.
저희가 이 분 뒤면은 그럼 저희 노래 한 곡만 듣고 저 이제 빠빠이 해야 돼요.
그래서 이 분 뒤. 이 분 뒤.
이제 뭐 듣고 싶은 노래 있나요?
저는, 저는 이거 듣죠?
오.
아니다. 이거 듣죠.
아, 이 노래 좋죠. 이 노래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 노래 듣고 가겠습니다.
아틀란티스. 아, 진짜 뭔가 바닷속에 있는 듯한 느낌.
음, 진짜 저는 샤이니 선배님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. <laughs> 이 사실에 부정하고 계신 죄송합니다.
오빠 내 수학 점수가 낮아.
안 괜찮아요. 저도 수학 그렇게 잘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음, 수학, 하, 제가 뭐라 할 말이 없네요.
제가 저는 수학에 대한 조언을 해드릴 순 없지만 응원은 할 수 있습니다. 파이팅!
근데 진짜 수학은 정말, 아니 저는 잘하실 거라고 믿고 있어요.
맞아요.
저는 당연히.
저는 저희 드리밍 분들은 믿고 있습니다. 민증 찍어서 <gasps> 저는 민증, 아, 민증
민증 어떻게 찍었어요? 첫 민증 이거 완전 백 퍼센트 공감하실 텐데. 약간 좀만 살짝 기울이실게요.
웃, 웃을게요.
아, 좀 더 저할게요.
저는 진짜
살짝 뭔가 할게요. 이러다가 약간 살짝 어색한 미소.
민증 진짜 너무 별로였어요.
이러고.
저는 다시 찍고 싶어요. 아, 지금 찍고 싶네. 뭔가 좀 <laughs> 지금 다시 찍고 싶어요.
근데 원래 첫 민증은, 근데 저는 첫 민증이 되게 저는 잘 몰랐는데 생각보다 주변 분들이 되게 잘 나왔다고 해주셔가지고, 어, 그거 그 뿌띠 그 별명 탄생.
음, 약간 아, 그때 저희 그때 찍은 거? 아, 그때 저희 준비할 때 맞아요.
어.
맞아요. 지금의 뿌띠를 만들어준 사진이죠.
아,
아, 저 여권 사진 보면 저 깜짝, 저 여권 사진은 <laughs> 앞머리를 다 올리고 찍어야 돼서 그날 심지어 아, 전 그거는 정말 다시 찍을 예정입니다.
아, 봤는데.
민증, 아, 여권 사진은 다시 찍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아, 아, 민서 키컨이에요.
아, 저 키 진짜 많이 컸어요. 저 지금 키 설마 안 보일걸요?
와, 진짜 크신데요?
어, 저 진짜 엄청 크죠?
네, 이 삼각대 높이가 십 미터인데,
아, 진짜 삼각 이 미터인데, 이가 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?
네, 와, 진짜 크시네요.
근데 지금 제가 한 거의,
네, 저, 저, 저희가, 네,
아, 한 삼 미, 삼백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.
저희가 지금 서 있거든요.
진짜 저희 지금 사실 서, 있, 서 있어요, 사실. <laughs> 윤성아 춤 브이앱. 형, 형, 솔직히 춤 브이앱 했으면 좋겠어요.
근데
아니, 저는 가끔씩 윤성이 형이 춤 볼 때마다 진짜 돌리 춤을 추면 이렇게 되겠구나.
뭐라고?
돌, 돌, 돌맹이.
둘리? 돌?
그냥 완전 힘이 엄청 <laughs> 대단한 형이어서 한번 브이앱, 한번 춤 브이앱.
아, 그래서, 그래서 저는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, 근데 또 이게 시, 시기가 그렇잖아요 지금.
그쵸, 또 이게 또 약간 아!
예, 그래서
<laughs> 아하!
그래서 좀 나중에 살짝 살짝 나중에
어, 이게, 이게 여기 뜨, 이게 뜨네요. 저 이게 안무 찍은 거. 뭐,
저희는 이제
이제 가봐, <laughs> 가봐야 됩니다.
<laughs> 아니, 어, 이, 이분이나 더 해, 지났네.
그렇죠. 이게 저희가 또 다시 또 올게요. 나중에
가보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바이바이. 꾸안꾸 스타일 더 좋아해요. 안녕.
아!